이건 단순한 홈런이 아니었습니다. 경기가 막바지에 다다른 9회 말 모든 이들이 숨을 죽인 순간 이정후 선수가 하늘을 찢었습니다. 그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는 마치 운명처럼 찾아온 그 한 방이 경기장을 뒤집어 놓았습니다. 이 홈런이 터지자마자 미국 중계 화면은 일시적으로 먹통이 되었고 그 순간 경기장은 완전히 발칵 뒤집혔습니다. 팬들은 그저 소름에 휩싸일 뿐이었죠. 그 한 방이 MLB 역사에 길이 남을 전설적인 순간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미친 순간을 함께 되돌아보겠습니다. 미국 콜로라도 덴버에서 펼쳐진 이정후의 시즌 67번째 경기. 경기장은 뜨겁고 무더운 날씨 속에서 불꽃 튀는 경기가 벌어졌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이정후는 이미 로키스와의 시리즈에서 두 경기 연속 3루타를 때리며 두 차례 모두 득점에 성공하는 대활약을 펼쳤습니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연승을 이끌며 팀에 기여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 경기도 그의 콜로라도 원정 네 번째 경기, 매번 안타를 기록하며 쿠어스필드에서조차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정후가 로키스로 이적한다면 좋겠다는 생각은 결코 하지 마세요. 지금의 로키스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악의 성적을 기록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 승률이 0.5에도 못 미쳐 만약 남은 경기에서 극적인 반등이 없다면 불명예스러운 기록이 남을지도 모릅니다. 현재 언론은 로키스의 경기를 태양을 정면으로 바라보는 것과 같다고 표현하며 사실상 경기를 보기 힘든 수준이라고까지 전했죠. 그렇다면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입장에서 로키스와의 시리즈는 얼마나 중요한 기회였을까요? 이미 7연승을 이어가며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1위 자리를 차지했고 이번 경기를 통해 다저스를 반게임 차로 추격 중이었으니까요. 이정후에게도 이 경기는 특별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바로 샌프란시스코가 공동 1위에 올라설 수 있는 중요한 기회였기 때문입니다. 이정후는 시즌 타율 0.274로 내셔널리그에서 22위권에 자리하고 있으며 메이저리그의 절반도 지나지 않은 시점에서 상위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4월에는 3할 타율에 진입할 가능성도 있었지만 데뷔 첫 해로서 꾸준한 상승세를 유지하는 건 쉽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야수로서 메이저리그 전체에서 상위권에 랭크되며 팀의 중심 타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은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로키스와의 시리즈에서도 이정후는 첫 타석부터 네 번째 타석까지 다양한 위치에서 기용되며 팀의 필요에 맞춰 유연하게 활용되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이정후는 다시 1번 타자로 선발 출전했으며 6월 들어 점점 더 살아나는 타격 감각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는 그가 맞붙을 두 번째 상대, 바로 안토니오 센자텔라 투수와의 대결입니다. 센자텔라는 빠른 볼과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는 투수인데 쿠어스필드에서의 기록은 그리 좋지 않지만 여전히 경계해야 할 상대였습니다. 과연 이정후는 오늘 경기에서 5번 이상의 타석을 기록할 수 있을까요? 쿠어스필드는 점수가 많이 나는 구장이기 때문에 이정후에게는 충분히 그 기회가 있을 것으로 보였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자이언츠는 30일 만에 두 자릿수 득점인 10점을 기록하며 타선이 폭발했죠. 이번 경기 역시 초반에 4득점을 올리며 빠르게 승기를 잡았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정후에게 타석이 돌아왔습니다. 3루에 주자가 있는 상황에서 이정후는 2구 만에 1루 땅볼로 아웃이 됐습니다. 그러나 센자텔라의 빠른 볼과 변화구를 적절히 섞어 던지는 공에 반응하며 중심 있는 스윙을 보여줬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는 79마일짜리 커브를 지켜보며 스트라이크를 허용했고 이어서 체인지업을 방망이에 맞춰 중견수 쪽으로 타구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그 타구는 중견수 도일의 글러브에 맞고 떨어지며 안타로 기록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주자는 홈을 밟으며 타점도 올리게 되었습니다. 이정후는 결국 홈을 밟으며 3경기 연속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콜로라도와의 경기에서만 5번째 득점을 기록한 것입니다. 세 번째 타석에서는 선두 타자로 나섰지만 초구 패스트볼에 반응하며 아쉽게도 안타를 추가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5회에는 자이언츠가 3점 홈런을 터뜨리며 7대2로 점수를 벌리며 경기의 분위기를 확실히 끌어올렸습니다. 이날 경기 역시 두 자릿수 득점이 예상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이어진 이정후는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선두 타자로 나섰습니다. 투수는 이미 교체되었고 이정후는 초구 92마일 싱커를 지켜본 후 3구째 바깥쪽 체인지업을 타격했으나 유격수 정면으로 향하는 타구가 되어 아웃되었습니다. 이제 네 번째 타석을 소화한 이정후는 안타는 단 하나뿐이라는 점이 아쉬운 부분으로 남았습니다. 자이언츠의 10득점 중 이정후의 기여가 적지 않았음에도 멀티히트가 기록되지 않았다는 점은 분명 아쉬운 대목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경기가 다저스와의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는 만큼 이정후는 계속해서 좋은 타격 감각을 유지하며 야마모토와의 대결을 준비해야 할 것입니다.
7회에는 콜로라도가 반격을 시작하며 경기 흐름이 크게 요동쳤습니다. 홈런과 적시타로 7대5까지 추격하면서 샌프란시스코는 필승조를 투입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마운드에서 밀러가 투입되었고 겨우 불을 껐지만 콜로라도의 저력도 다시 한번 입증된 순간이었습니다. 과거 와일드카드 결정전까지 진출했던 콜로라도는 지금의 성적이 전혀 어울리지 않는 전통과 저력을 자랑하는 팀입니다. 지난 두 경기에서 샌프란시스코가 역전승을 거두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반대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에 대한 불안감이 있었습니다. 샌프란시스코의 투수진은 메이저리그 상위권에 속하고 불펜도 안정적이지만 야구는 끝까지 몰라야 하는 스포츠라는 말처럼 언제든 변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8회 이정후는 다섯 번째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상대는 강속구를 구사하는 불펜 투수였고 초구는 바깥쪽으로 완전히 빠지는 공이었습니다. 두 번째 공도 낮은 변화구였지만 이정후는 침착하게 지켜보았습니다. 결국 풀카운트 끝에 볼넷을 얻어내며 출루에 성공했고 이날 경기에서 첫 번째 멀티 출루를 기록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라모스와 아다메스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추가 득점 기회를 살리지 못했습니다. 비까지 내리기 시작하며 경기장은 혼란스러운 분위기로 변했고 일부 관중들은 귀가하기 시작했습니다. 많은 팬들이 이대로 경기가 끝날 것이라 예상했죠. 그러나 9회 콜로라도의 반격이 시작됩니다. 볼넷과 수비 실책이 겹치며 샌프란시스코는 위기 상황에 몰렸고 로드리게스는 압박감을 이기지 못하고 실점을 허용하며 점수는 한 점 차까지 좁혀졌습니다. 결국 마지막 순간 콜로라도가 2타점 적시타를 터뜨리며 극적인 역전승을 거두었습니다. 이 경기가 종료되었을 때 팬들은 그야말로 충격을 금치 못했습니다. 새벽에 응원하던 팬들의 잠이 확 달아날 만큼 황당하고 믿을 수 없는 역전패였습니다. 경기를 지켜본 많은 팬들이 심지어 다저스를 응원하고 싶어졌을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를 통해 다시 한번 메이저리그의 묘미, 예측할 수 없는 드라마가 펼쳐졌음을 확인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비록 아쉬운 결과 속에서도 득점과 타점을 기록하며 여전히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다저스와의 대결에서의 활약이 더욱 기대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과연 자이언츠는 다저스와의 맞대결에서 반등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이정후 선수의 다음 경기를 기대하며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